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백 개를, 백 개가 넘는 컵을 쌓, 쌓아 보겠습니다. 안 보일 수 있으니 주의, 어, 어, 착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음. 백 개가 넘는 쌓. 이제 휴지까지 쌓네. 됐다. 이제 여기까지 쌓아보겠습니다. 제가 나중에 쌓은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 쌓을 때까지요. 먼저 종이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나 많은 종이컵을 다 쌓은다고. 거짓말 아닙니다. 오호호. 오, 하나가 떨어졌군요. 제가 실수쟁이라서 여러분한테는 실수 안 하고 싶었는데 <coughs> 이거는 씨지가 아니랍니다. 이것도 씨지가 절대 아니, 아닌 거 믿으시죠? 저는 씨지를 못합니다. 심지어 제가 그림을 못 그려서 그러는 거 아시죠? 에이, 그림은 그거 그럴 수도 있겠지. 저 원래 <laughs> 그림 못 그려요. 그래서 제가 씨지를 하겠어요. 음, 저만의 이탈리안 브레인롯도 만들고 계속 계속 뭐, 뭐였더라? 짧은 것만 올리니까 심심했죠. 이번에는 긴 것을 오랜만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지금 삼 분 동안 했습니다. 벌써 삼 분?
자, 이거 보이시죠? 이걸 이제 이만큼, 이만큼, 이만큼 쌓을 건데 이 정도면 더 부족합니다. 자, 이 정도는 돼야지. 자, 이 정도를 다 쌓아서 모자라면 더 쌓아보겠습니다. 딱 맞을 때가 있어서. 퉁, 퉁퉁퉁퉁퉁 싸우, 퉁, 싸우, 리릴라릴라, 보니까 안 발라, 불불, 부르르, 부르르, 파타핌, 침팬지니, 바나니니, 트로피, 트로파, 토롤리메로토리, 치나, 마, 트로피, 트로파, 프롤리, 프롤라, 카푸치노, 아사시노, <clears throat> 발레리나 카푸치. 지금 이쪽까지 쌓은 줄 저 몰랐습니다. 와, 와, 지금 흔들릴 것 같거든요. 지금 오 분 동안, 벌써 오 분이 흔들리면 전 이제 망한 겁니다. 여러분한테 오씨 가, 가이씨 밥 들어. 오씨 오 이거 제가 다 쌓고 넘어뜨릴 겁니다. 이거 쌓고 여러분 보여주고 한번 넘어뜨려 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아깝긴 아깝거든요. 댓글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이 중지되어 있으면 구독을 해주기 바랍니다. 나중에 떡상할 수 있으니, 떡상이 뭔지 모르겠지만 떡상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구독자 분들은 제, 유, 제 유튜브를 다 보면 봐 부탁드립니다. 와, 지금 넘어질 것 같아요, 지금. 아니, 이거 뭔데? 밤 보면 내 목까지 보이지만 이만합니다. 제 고추까지, 제 겉댕이까지, 아, 내 다리, 제 동, 종아리까지, 종아리까지. 와, 제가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하면 제가 목 감아, 목만 하는데 일단 조심조심 싸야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십 분 동안 해보시오. 이십 분 동안, <laughs> 이십 분 동안 안 웃길 수도 있어. 야! 야, 야, 야! 안 웃기죠? 웃긴 사람, 웃긴 사람 구독해줘요. 구독 제발 해주세요. 와, 지금 넘어질 것 같아요. 와, 와, 와. 이거 대체 뭔데? 이거 실화야? 이런 콘텐츠는 처음 해봤거든요. 먹방이랑 그런, 뭐, 그런 거만 했지. 똥보라. 뭐.
윤우야,
네?
저 시계 한 시 반 되면 할아버지 깨어라.
네.
응?
네. 쉣, 저 지금 유튜브 중이에요. 죄송합니다. 할아버지 때문에요. 오! 넘어질 뻔. 넘어지면 저 이 콘텐츠 망한 겁니다. 넘어질 뻔 이거. 와, 이런 콘텐츠는 저도 처음 해봤어요. 아, 어제 해봤지. 어제 유튜브 안 찍었을 때 해봤거든요. 오, 됐다 됐다. 좀 넘어질 것 같이 생겼는데. 오, 됐다. 와, 넘어질 뻔 이거. 이거 뭔데? 실화야? 이거 보세요. 이거. 이거 보세요. 이거. 이거 보세요. 이거. 이거 보세요. 깜짝 아니. 저 지금 유튜브 중이라고요, 할아버지.
어.
지금 저 팔 분 동안 이러고 있었던 건데. 자, 지금 벌써 얼마 안 남았거든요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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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 씨. 이거 잠시만. 똑바로 안 됐어요, 이거. 이게 똑바로 안 됐나. 잠시만요. 이거, 이거까지 너무, 오씨! 와, 나 뒤로 넘어질 뻔했어요. 오, 오, 오! 지금 이거 실화예요? 와, 지금 이거 실화냐, 진짜. 시원하. 실화냐, 이거. 오. 오! 오! 씨! 빠르게. 뭐 됐고. 좀 어려울 것 같고. 자, 벌써 십 분이고요. 자, 십 분이고요. 저 지금, 저 지금 이거, 저 지금 지옥 같습니다. 아, 마지막 사진 보여드릴 건데, 넘어지면 진짜 전 망한 겁니다. 오이씨. 지금 이 정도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. 올립니다. 와, 씨! 이거 실화냐? 아이, 하나 빼야 되겠어요. 한 줄 빼야 돼요. 빼야 합니다. 한 줄은. 자, 가보겠습니다. 오! 됐다. 지금 여기 휴대폰 끝까지. 오! 오, 씨! 와! 넘어질 것 같은데. 오. 자, 이 줄만 하고 끝나겠습니다.
오늘의 유튜브는 여기까지입니다. 야! 그러면은 다음에도 다음에도 어떤 콘텐츠를 하겠습니다. 안녕!